안녕하세요. 트윙클 벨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 생활하면서 알게 된 생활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동전 처리하는 방법, 동전 교환하기입니다. 예! 결제를 주로 카드로 해도 생활하다 보면 가끔 현금 쓸 때마다 동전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면 동전이 수북하게 쌓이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 저금통 꽉 찼을 때 은행에서 지폐로 바꿔준 것처럼 미국에서도 그냥 저금통을 은행으로 들고 가면 알아서 지폐로 바꿔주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한국처럼 저금통을 들고 무작정 은행으로 가면은 미국에선 안 바꿔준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 검색 결과로는 미국 은행에서는 정해진 종이로 정해진 수량만큼 동전을 말아서 가져가야만 지폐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또 어떤 미국 은행들은 아예 동전을 지폐로 바꿔주는 서비스를 제공을 안 한다고 합니다. 진짜 정말 신기하네요. 이처럼 은행에서도 교환은 해주지만 아무래도 과정이 좀 번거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다른 방법인 코인스타라는 동전 교환기를 통해서 동전을 지폐로 바꿨습니다. 동전 교환기는 대형마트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코인스타 말고도 여러 브랜드의 동전 교환기가 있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코인스타가 제일 가깝기도 하고 제일 많기도 해서 코인스타에서 동전을 교환을 했습니다. 벨라님, 근데 저희 동네에는 코인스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구글 지도에 코인스타라고 검색을 하시면 내 주변에 코인스타가 어디 있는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코인스타 동전 교환기를 이용하실 때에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현금인 지폐로 받을 것이냐 아니면 기프트 카드로 받을 것이냐, 이 둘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미국을 당장 떠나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기프트 카드로 교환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 이유는 기프트 카드가 아닌 현금으로 교환을 하실 때에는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대신에 기프트 카드로 교환하실 때에는 최소 금액과 최대 금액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수수료 없이 교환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기프트 카드로 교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기프트 카드로 교환할 수 있는 바우처들이 나이키, 아마존, 스타벅스 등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브랜드들이 많아서 더욱더 추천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아마존에서 $30 이상을 기프트 카드로 교환했을 때에는 $5를 더 추가해주는 등 이런 이벤트를 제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전이 어느 정도 좀 모였을 때 교환을 하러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그 정도로 수북하게 쌓여있을 때 교환을 한 것이 아니라서 아쉽게도 그런 이벤트를 놓쳤습니다. 자, 이제 그럼 코인스타를 이용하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What is that? $250?
Yeah.
Nope.
Amazon, first one.
Yeah. Ready?
That's everything?
Yeah.
Oh, Lord.
What? It's not a lot?
Nothing.
It's not.
Sheets or nothing.
Don't say that.
That's pretty good, actually.
Yeah.
But not $30. We could have got $5 for free.
Should we wait?
Nah. You can't wait now. It's gone.
Okay. No?
I'm done. Yep.
Good job, my piggy bank.
Yeah. Confirm your gift card.
Right? Yes?
Yeah.
Please wait for printing to finish.
이제 여러분들도 미국에서 동전이 쌓였을 때 쉽게 교환할 수 있겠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프트 카드 번호는 영수증 상단에 적혀 있는데요. 그 번호를 입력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